안녕하세요. 오늘은 바보 사냥꾼과 멋진 사냥개 이야기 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책멍써니에요. 여러분 반가워요. 깊은 산골 농장에 어미개 한 마리가 살았습니다. 어느 날 어미개가 새끼 세 마리를 낳았습니다. 어? 써니야, 사냥꾼, 우리 써니도 사냥꾼인데, 그죠? 사냥, 사냥꾼이 아니라 사냥개인데. <laughs> 농장에 찾아와서 사냥꾼이 새끼 한 마리를 사갔습니다. 사냥꾼은 새끼 개를 데려가 사냥개로 기를 차렸지요. 새끼 개의 몸집이 써니처럼 커지자 사냥꾼은 훈련을 시작했습니다. 나뭇가지를 던지면 물고 오는 법을 가르쳤지요. 그리고 개는 달걀을 깨트리지 않고 물고 오는 법도 배웠습니다. 사냥꾼이 개에게 말했습니다. 이제 나랑 같이 사냥을 나가도 되겠구나. 어느 날 아침 일찍 사냥꾼은 개에게 말했습니다. 사냥하러 가자. 사냥하러 가자. 사냥꾼과 개는 갈대밭에서 조용히 기다렸습니다. 갑자기 들오리 한 마리가 퓨 하늘로 날아올랐습니다. 사냥꾼은 사냥꾼은 총을 들었습니다. 빵! 빵빵! 오리는 총을 맞아 땅으로 떨어졌습니다. 사냥꾼이 말했습니다. 가서 물어와! 개는 오리에게로 달려갔습니다. 그런데 상처 입은 오리가 힘없이 땅 위에 늘어져 있는 것을 보고 마음이 아팠습니다. 개는 조심조심 오리를 입으로 들어올려서 작은 섬으로 데려갔습니다. 개는 오리의 상처를 핥아주었습니다. 내가 너를 지켜줄게. 마치 그렇게 속삭이는 듯 했죠. 개는 사냥꾼을 속이기로, 속이기로 했습니다. 나는 나뭇가지를 물고 오는 법을 배웠어. 그러니까 나뭇가지를 물고 돌아가면 돼. 개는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냥꾼과 개는 사냥을 다니고 또 다녔습니다. 사냥꾼은 오리를 총으로 빵 쏘고 그때마다 가서 물어와! 하지만 개는 총에 맞은 오리를 발견할 때마다 오리를 작은 섬에 데려다주고 사냥꾼에게는 나뭇가지를 물고 왔습니다. 밤마다 개는 사냥꾼의 집에서 빵 한 덩어리를 몰래 가지고 나와 오리들에게 나누어 주었습니다. 어느 날 밤 사냥꾼은 개가 빵을 물고 나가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사냥꾼은 개의 뒤를 쫓아가서 개가 갈대밭에 있는 작은 섬으로 가는 것을 지켜보았습니다.
사냥꾼은 갈대숲 사이로 작은 섬을 훔쳐보았습니다. 개가 오리의 상처를 핥아주고 오리에게 빵을 먹이고 있었지요. 사냥꾼은 부끄러움을 느꼈습니다. 그제야 자기가 무슨 짓을 했는지 깨달은 것이지요. 아침이 되자 사냥꾼은 새장을 끌고 작은 섬으로 갔습니다. 사냥꾼은 다친 오리들을 조심조심 새장에 넣어서 집으로 데려갔습니다. 사냥꾼은 오리들의 상처를 물로 닦고 붕대를 감아주었습니다. 오리들의 상처가 낫자 사냥꾼은 오리들을 데리고 나와 차례차례 놓아주었습니다. 하나씩 하나씩 오리들이 아침 햇살 속으로 날아올랐습니다. 와, 너무 다행이다. 그지, 써니야? 우리 써니도 사냥, 사냥을 하게 되면 모두 다 살려줄 수 있지? 우리 써니는 오늘도 잠이 들었습니다. 사랑해요, 여러분.